믿음을 본받지 않는 예물로 말씀 선포할 때 은혜와 성령 충만까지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월달 마지막 주 금요 오후 예배를 맞이하여 이 좋은 날씨 가운데 양의문교회 기도원으로 인도해 주시고 감사드리옵나이다. 비록 소수의 사람이나 사람이나 걱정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두 명, 세 명 모인 곳에 예수님, 예수님의 영, 성령님이 함께 계신다고 했사옵나이다. 그 명령을 받아주시고 이 시간 말씀으로 찬양으로 기도로 성령 충만 함께하라 믿사옵나이다. 또 방송을 통하여 성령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원수 마귀 사단 귀신들은 왔다 갔다 입구로 도망가는 놀라운 역사로 붙잡으시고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의 싸우니 이 말씀 속에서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만나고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는 또 귀한 시간을 믿사옵나이다. 하나님 성경에 많은 훌륭한 인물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우리 아브라함의 믿음의 조상, 믿음과 신앙을 본받는 저 여러분 다들의 믿사오며 모든 영광 돌리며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시청하시는 성도 사명자, 특히 신학생, 전도사, 강사, 주회장 여러분, 목사는 늘 세 가지를 준비해야 됩니다. 첫째는 설교 준비를 늘 하고 있습니다. 왜? 갑자기 빵꾸가 난다는 겁니다. 이게 최멸정 목사님이 순수했는데 갑자기 청소년으로 손님 온다고 갔습니다. 여섯 시 안으로 오면 그럼 누가 합니까? 옆에 있는 사회자 목사가 빵꾸를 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리고 또 첫째, 두 번째는 이사할 준비를 늘 해야 된다. 왜? 하나님이 오지에 어딜 가라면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죽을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순교는 아무나 합니까? 하나님의 순교의 영광을 주기 위한 데서 중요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사역자님, 전도사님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다 신학교 가면 다 배웁니다. 저도 다 배워서 알았죠, 뭐. 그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은 참으로 중요한 말씀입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아브라함은 우리 믿음의 조상입니다. 그죠? 그런데 믿음의 조상이 그냥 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지만은 하나님의 그 엄청난 시험을 통과할 때 하나님의 축복을 주시고 믿음의 조상이 된 걸 미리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 도대체 아브라함이 어떠한 신앙과 믿음을 가졌기에 그렇게 시험에 통과하여 하나님께 믿음의 조상이 됐습니까? 아브라함의 인물은요, 유대인처럼 어릴 때부터 못된 신앙이 절대 아닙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돌아온 탕자였던 것입니다. 아버지가 뭐였냐? 우상을 깎고 만드는 우상제물을 만드는 그런 아버지였답니다. 그의 아들이 아브라함이었던 것입니다. 돌아온 탕자야. 저와 여러분들 같이 저도 돌아온 탕자입니다. 우리 할아버지가 누구냐? 스님이었습니다. 우리 할머니가 누구냐? 보살이었습니다. 이 절간에서 귀신 속에서 살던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자녀로 삼아준 것도 감사한데 전도사요, 강사요, 목사로 쓰임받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납다그래 축복을 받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남은 여생 죽도록 하나님 예수님께서 살게 나올게 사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 보니까는 그 일 후에 나옵니다. 하나님 말씀은 한 절 한 절 자세히 읽고 성령의 영감으로 조명을 받아야 됩니다. 그 일, 도대체 그 일은 언젠가? 이 고절에 보면요, 사라가 구십 세, 아브라함 백 살 때 세상에 독사, 독자 이삭을 갖다가 얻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어? 제가 백 살 때 부인이 이삭 구십 살 때 아들 독자 이삭을 얻었으니 눈에 넣어도 안 아프고 얼마나 귀엽겠습니까? 이게 이게, 이게 세상에 자식이 없다가 자식이 생겼는데 딸도 아니고 세상에 아들을, 그러니 아브라함도 아무리 믿음과 신앙 훌륭해도 이 하나님보다도 독자 이삭을 더 사랑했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일에서 그 일에 하나님 나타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는 시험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상 숭배가 눈에는 눈에 보이는 우상도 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우상이 더 무서움을 믿기 바랍니다. 눈에 보이는 우상은 누구든지 다 알아요. 저 돌, 돌나무 다 우상인 줄 알죠. 근데 우상이 뭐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으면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자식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 자식이 우상되고, 내가 부모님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 부모님이 우상되고, 여자친구를 사랑하게 되면 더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선순위를 잘합니다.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면서 그 안에서 부모도 사랑하고 자식도 사랑하고 여자친구도 사랑하고 남자친구도 사랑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거꾸로 하나님이 세 번째 네 번째고 다른 걸 물질을 또 사랑하니까 물질이 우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종이든 자녀든 하나님이 시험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일 절부터 그 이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하나님도 시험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시험은요, 축복을 주기 위해서 시험을 한다는 것입니다. 왜? 시험에 통과만 하면, 그러나 통과하지 못하면 또 돌아오는 다음으로 다시 또 그 시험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귀 사단 귀신들도요, 마귀 사단도 시험을 합니다. 이거는 시험에서 빠져갖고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시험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시험은 시험을 통과할 때 축복을 주려고 시험을 통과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시험과 마귀 사단의 시험은 하늘과 땅처럼 틀리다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기 여호와께서 이르되 네 아들 네 독자 사랑하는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말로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세상에 자식이 두 명, 세 명, 열 명일 때는 좀 이해를 하겠습니다. 끽 한 명밖에 없는 그 외아들 독자 이삭을 여기서 보니까는 모리아 산 땅으로 와서 내가 일러준 산에 가서 그를 번제, 번제가 뭔지 알죠? 소리면 각을 따갖고 번제를 하나님께 드리라는 말씀입니다. 이 엄청난 청천벽 같은 시험에 아브라함이 이 시험을 감당을 미시 바랍니다. 아멘. 그 아브라함의 첫 번째 보니까요, 아브라함의 신앙은 부지런한 신앙이었습니다. 부지런해. 삼 절 상반절 보니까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아니 무슨 뭐 좋은 일이라고 자기 자식 이삭 독작을 드는데 아침에 일찍 일어나니 뭐가 있습니까? 느리느리 늦게 하고 되는데, 그것도 성경을 자세히 보니까요, 자기 아들 독자 이삭 번제되는데 아브라함도 부인이 있을 것이 아닙니까? 이게 사모가 사라가 있잖아요. 여러분, 사라하고 의논 한마디 없습니다. 왜? 했다가는 저 여러분들 여자분들 자식을 번제되는데 그걸 번제 드리는 어머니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아마 아브라함 머리털 다 벗겨졌을 겁니다. 아마 나 죽이고 가라고. 그러면 이제 하나님 시험을 통과할 수가 없잖아요. 어느 때는 주혜정 목사님이 부인과 상의도 안 하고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할 때는 되지 않은 거 뻔히 아닙니까? 그죠? 아브라함이 이렇게 아침에 일 때는 새벽에 일어나서 하나님의 시험을 실행에 옮겼다는 것입니다. 부지런해야 돼. 하나님의 자녀는 부지런해야 됩니다. 세상 사람보다 더 부지런합니다. 왜? 세상 사람은 세상 일 한 가지만 하면 되지만 저희들은 세상 일도 해야지만 영적 일도 해야 되잖아요. 두 배 배 부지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저는 이게 오늘 그 네 분 강사님에서 저는 설교를 안 하려고 했는데 빵꾸가 설교를 하는데 오늘 부지런 말씀이니까 제가 이제 어저께 한 일주일 만에 집에 갔잖아요. 이게 지금 보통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집에 들어갑니다. 뭐 매일 바쁘니까 우리 사모님이 들어오다니까 어, 여보 왜 이렇게 늙었어? 그러니까 첫 마디가 주여, 만 이제 피곤했었나 보죠, 내가 이제. 그리고 뒤에 이제 조목사, 조목사님 센스가 안 되고 <laughs> 늙었어, 그럽니다. 그리고 이제 본인 자고 일어났습니다. 자고 일어나고 씻고 저기 했는데 참 이런 얘기하기가 거시기한데 화장실에서 변을 보는데 세상에 피가, 피하고 같이 나오는 거야. 야, 야, 이게 뭔, 뭔 날인데, 나 건강하면은 김건강인데, 뭐, 그게 뭐 먹는 약도 없는데, 그래서 오면서 이제 약국 갈 때 의사한테 물어봤습니다. 의사 선생님, 제가 이제 병 보는데 피하고 같이 나오는데 어떻게 됩니까? 무슨 일입니까? 했더니, 가만히 있다가 아마 장시간 오래 앉아있다든가, 가로피를 하면은 그 치질인데, 거치질이고, 내 안에 치나 안에 치질이 좀 상했나 봅니다. 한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보면 병원을 가야 되는데 바쁘니까 병원 갈 시간은 없고 뭐 약이 없으니까 그래서 약을 갖다 사갖고 왔습니다. 그거 먹고 안 되면 병원을 가세요. 그러더라. 아멘 하고 왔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는 거시기에 또 그 피가 나도록 달려가는 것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저는 개의치 않습니다. 왜? 하나님 반드시 고쳐주고 치료해서 쓰는 걸 믿지 바랍니다. 그래서 산 중교, 산 순교전이 신앙과 믿음을 가져야 된답니다. 오늘날은 내가 예수님 일하다가 죽으면 순교합니까? 이게 얼마나 하나님의 영광입니까? 아멘. 그래서 이게 아브라함처럼 부지런한 신앙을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이 부지런한 신앙 얘기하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신학교 다닐 때 별명이면은 김성실입니다. 왜? 너무너무 성실해. 왜 예배, 채플 예배 시간에 신학교 먼저 와서 다 예배 준비하죠. 찬양도 준비하죠. 지금도 그렇지만 신학교 될 때 신앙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목사일 때 그대로 나타납니다. 신학교 때 날날처럼 다니죠. 목사도 날날처럼 하고 다닙니다. 뻔해. 신학을 어떻게 공부할 때서 목사 주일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부할 때는 공부를 해야 되고 삼 년, 사 년, 오 년 얼마 안 되지만 거기서 머리 잔머리 쓰고 막 그러면 목사돼도 잔머리 쓴다니까요. 이게 정신입니다. 또 별명이 뭐냐? 김정직이야. 얼마나 정직하면 김정직, 김성실. 참 좋은 것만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이게 뭐 할 수 없습니다. 뭐 남들이 그렇게 불러주는데 어떡합니까? 이게 아멘. 그리고 또, 또, 또 하자면 또 김진실이야. 이게 우리 겉과 속이 똑같아야 됩니다. 오늘날 주의정 목사들이 여자 목사나 남자 목사들이 속하고 겉이 다르면 그 이중 성격을 합니다. 하나님 보시기 아름답지가 않답니다. 겉과 속이 동일하게 그러면 하나님이 크게 쓰임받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저 여러분들 좋을 때 제가 뭐가 있습니까? 가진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하나님 높여준 게 최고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기가 높으면요 며칠 몇 달 못 가서 바로 출해서 떨어집니다. 제가 사무처장을 할 수 있겠습니까? 담임 목사를 할까 뭘 하겠습니까? 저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높여서 쓰는 걸 믿어 축복합니다. 아멘. 이렇게 첫째로 아브라함같이 자기 그 독자 이삭 아들을 번제했는데 여기 보니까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아침에 일찍 일어나 새벽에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자기 독자 이삭을 번제를 드리러 간다는 것입니다. 첫째는 부지런해야 돼. 원래 주의 종들이 부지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를 보니까요, 아브라함은 또 정성을 다하는 믿음과 신앙을 가졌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마음과 정성을 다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그걸 받아 그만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삼 절 중반이니까 아브라함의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 가지고 떠나 하나님에게 자기의 일러준 곳으로 가더라. 지금 아브라함이 시험을 하는데 어디로 갑니까? 모리아 산입니다. 여기도 산이 있지만 산에는 뭐가 많습니까? 나무가 많아요. 근데 아브라함이니까 미리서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서 준비하고 간다는 것입니다. 거기 가서 해도 되는데 이게 뭐냐, 하나님께 번제 원래 예배잖아요. 그런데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드린다는 것입니다. 하다못해 옛날 우리 어른들 믿음의 선진 보세요. 하나님께 헌금을 하는데 천 원짜리도 오천 원짜리 만 원짜리 쭈그리면 그날 밤에 토요일에 대리면 이렇게 데리고 있습니다. 이게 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건데 쭈글쭈글해서 주머니 쭉 나서 이게 어떻게 드릴 수가 있으니까 대리면 드린다니까. 이런 정성과 마음을 다하는 오늘날 좀 식어졌지만 그래도 지금도 그렇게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번제 제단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같이 생각해 보세요. 뭐 좋은 일입니까? 자기 아들 독자 이삭을 번제를 들어갑니다. 간데 얼마나 마음이 괴롭겠습니까? 또 산에 갑니다. 거기서 대충 잘라서 이렇게 드려도 되는데 집에서부터 벌써 이게 보니까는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놓은 곳으로 가더라. 아멘. 그 수많은 나무들이 있지만 아브라함이 직접 자기 아들 독자 이삭을 번제인데 직접 손수 마음과 정성을 다하는 믿음과 신앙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조상이 엄청난 축복을 받은 아브라함과 신앙이 됐죠. 여러분 축복받고 싶습니까? 예배드릴 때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드리기 축복합니다. 그럼 하나님 반드시 다 보시고 축복을 미리 축복합니다. 아멘. 또 보니까요, 또 세 번째 보니까요, 아브라함이 과연 어떠면 첫째는 부지런한 믿음, 두 번째는 정성과 마음을 다하는 믿음, 셋째 보니까요 본문에 다 나왔습니다. 인내하는 믿음입니다. 인내하던 성령이 아홉 가지 열매 중에 첫째가 사랑이고 마지막이 절제 인내입니다. 첫째 끝이 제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절제하지 못하고 인내하지 못하면 오는 축복도 다 까먹을 수가 있습니다. 끝까지 인내한 자가 구원을 얻으리라. 끝까지 인내한 자가 구원을 얻으리라 합니다. 보니까요, 또 상반 하바절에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준 곳으로 가더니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바라본지라. 세상에 모리아산 가는 게 좀 반나절이나 오늘 아침 몇 시간에 후딱 갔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제삼 일이라 합니다. 삼 일 길을 아들 이삭과 나무를 쪼개고 가는 겁니다. 가는 와중에 한번 상상해 보세요. 네 아들을 하나님께 번제드리는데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저 같으면 솔직히 못합니다. 하나님 못한다 땡 갚을 겁니다. 어떻게 독자 하나 아들 이삭을 삼 일 길이나 되는 모리아산을 번제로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가는데 하루 지나고 그 얼마나 괴로워, 이틀 지나고 그 삼 일이 아마 지옥 같은 마음을 가졌을 것입니다. 얼마나 괴로우면 삼 일 참고 인내하며 가면서 제단과 번제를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내하고 절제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날 주의 종 목사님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인내해야 됩니다. 기도를 갖다가 다 해놓고 이제 조금만 더 하면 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데 그 인내하지 못해서 이 까먹는 경우가 많이 있, 있다는 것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제삼 일에 아브라함의 눈을 들어 그곳을 바라본지라. 아멘. 삼 일 만에 모리아산을 도착했다는 것입니다. 자기 아들과 그 두 종과 또 들고 남의 쓸 것을 가지고 하루 이틀 삼 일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는데 그 가는 도중에 중간에 도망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너무 괴로우니까 이게 뭐 좋은 일이라고 이게 자기 아들 독자를 번제를 드리는데 이 엄청난 시험을 과연 누가 통과를 하겠습니까? 이때는 아브라함의 신앙과 믿음이 성숙했습니다. 또 나오지만 아브라함의 믿음과 신앙이 믿음이 통과한 믿음이 나옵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처음에 갈대우에서 부를 때 칠십오 세였습니다. 거친 칠십이야. 그때 부를 때는 영적으로는 어린애였습니다. 기, 기저귀 차고 갓난아이고 유치원이었던 시절. 그러니까 자기 부인 사라를 두 번이나 팔아먹죠. 왜 믿음과 신앙이 어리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그 신령과 훈련 연단 가운데 성숙해갖고 이제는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는 성숙한 믿음, 부활의 믿음, 재림의 신앙을 가져서 이 아브라함의 자기 독자 이삭을 시험에 통과함을 믿을 수가 있습니다. 아멘. 또 보니까요, 네 번째 보니까는 아브라함의 믿음은 여호와의 일의 믿음과 신앙을 가졌습니다. 칠 절 팔 절에 보니까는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라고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아멘. 육 절에 아브라함이 이에 나무 번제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를 불과 칼을 손에 두고 그 사람과 동행하더니, 생각해보세요. 가다 보니까는 이때 아마 이삭의 나이가 정확한 아니지 않지만 또 열한 서너 살 정도, 오늘날 말하면 중학교 한 일 정도 되지 않았을까. 가다가 이삭의 아들이 물읍니다. 아버지 아브라, 아브라함이요, 나무와 불과 다 있는데 번제할 양은 어디 있습니까? 자기가 번제 제물인지 몰라고 모르고 세상에 거기에 아브라함의 대답을 보세요. 얼마나 지혜롭습니까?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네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 친히 준비하리라 하시고 두 사람께 함께 나아가서 여호와 이레 신앙과 믿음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말한 대로 우리 하나님은 수풀의 수양을 준비함을 믿으시 축복합니다. 아멘. 주의 종은 말한 대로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조심을 굉장히 해야 돼. 저주에 말하면 저주를 받고 축복에 말하면 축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주의 되는 여러분, 생도 여러분, 말 좀 믿다고 해갖고 막 어마어마한 큰일 납니다. 가다가 차가 빵꾸를, 자기 차 빵꾸난다니까요, 이게. 그래갖고 사고 난다니까, 이게 말 안 된다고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축복의 말, 소망의 말, 비전만 많이 필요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호와의 신앙과 믿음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보니까요, 어떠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지 보니까는 부활의 믿음과 신앙을 가졌다는 겁니다. 구 절 십 절에 보니까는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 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고 하니, 실질로 아브라함이가 모레산에서 아들을 갖다 붙잡고 묶고 칼로 죽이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이때 독자 이삭 아들 아무개 전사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예서 이삭이라면 아버지는 백세니까 노인네입니다. 발로 그냥 밀어도 그냥 산을 굴러가죠. 그리고 도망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순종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이렇게 백배의 축복을 받는 걸 믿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아브라함이 손을 내며 칼 잡을 칼로 죽이려고 하니까는 이 십일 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로부터 그를 불러 이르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내가 여기 있나이다. 얼마나 급하면 하나님의 사자 천사들도 그 자기 독자 이삭을 진짜 칼로 죽여서 번제를 드릴까봐 하나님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 급하게 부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사자가 이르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의 실천과 신앙을 믿음을 보시고 아브라함의 독, 자기 독자 이삭을 받은 걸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렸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를 드렸더라. 아멘. 그 아브라함이 말한 대로 수풀의 숫양에서 아들 이삭 대신 그 숫양을 번제로 드렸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아브라함과 믿음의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엄청난 시험을 통과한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험에 통과할 때 그냥 놔두지 않습니다. 엄청난 축복을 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그 땅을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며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었다 하더라. 결론적으로 말해보니까 십오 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내 아들 내 독자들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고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의 대지 성문을 차지하지 못하리라. 이 말씀은 믿음의 조상으로 아브라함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그 후손들이 영적인 후손이 있고 육적인 후손이 있습니다. 영적인 후손은 예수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자녀가 영적인 후손, 하늘의 별과 같은 많은 후손을 준다고 합니다. 그것은 영적인 후손입니다. 저 여러분도 이방인으로서 예수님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들은 걸 믿으시 축복합니다. 아멘. 영적인 후손들이야. 그러나 육적인 후손들이 있습니다. 육적인 후손은요, 모래같이 땅이 자는 모래같이 많은 자손들도 준다고 합니다. 저 지금 아람권에 있는 자녀들 다 자기도 믿음의 조상이 아브라함이 합니다. 예수님을 못 믿으러 구원을 못 받았지만 육적인 후손들 자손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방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영적인 아브라함의 자손과 후손이 된 걸 믿으시 축복합니다. 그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이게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영적인 후손들이 많을 것이고 바다의 모래 같으니 육적의 자녀들 많고 하나님 네 씨가 그의 대적을 성문을 차지하리라. 아멘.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의 복을 받으리니 이는 내가 나를 말해 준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리라. 아멘. 이렇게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부를 때는 믿음과 신앙의 어린아이와 자기 마누라도 두 번이나 팔아먹는 저런보다도 못난 아브라함이었지만 신앙과 믿음이 장성할 때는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는 그 부활의 신앙과 믿음을 가져요. 그 엄청난 시험 독자 이삭도 시험에 통과하여 하늘의 별과 같은 자손들, 땅의 모래 같은 자손들, 믿음의 조상이 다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마지막 요절 하나 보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히브리서 기자가 아브라함의 믿음과 신앙에 대해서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부터 한번 읽겠습니다. 그 성경은 제가 늘 말씀드린 구약과 신약에 다 짝이 있습니다. 이 계시록의 말씀도 창세기 구약과 신약에 다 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갖다가 한 절만 갖고 다 얘기하면 안 됩니다. 다 짝이 있기 때문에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 아브라함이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이는 약속들을 받은 자들에게 그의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아 쓰라 하였으니 십구 절 중요합니다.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릴 줄을 생각한지라 빌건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로 도로 받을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우리 아브라함은 창세기 이십이 장의 사람이지만은 마지막 때에 부활의 믿음과 신앙을 가졌다는 겁니다. 아멘. 부활의 믿음과 신앙을 가지면요, 죽음도 초월합니다.
두렵지가 않습니다. 이게 왜? 더 좋은 부활을 얻게요. 믿음과 신앙을 달려간 인물들이 순교한 인물들이 얼마나 많은데 막 몸에 불 살려도 순교를 당하고 톱에 잘려서도 순교도 하고 막 뭐 동굴에 들어서 순교도 하고 똥꼬에 피가 나고도 순교도 당하고, 그래서 이렇게 엄청난 부활의 신앙과 믿음을 가져야지만 하나님이 시험할 때 이 시험을 통과해 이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독자 이삭을 또 주셨는데 설마 번제다 죽였더라 다시 살리지 않을 것이냐, 부활시키지 않을 거냐, 이런 신앙을 가질 때 하나님의 그 엄청난 시험을 통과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늘 저와 여러분도 이 시대에 특히 마지막 종말 시대에 부활의 신앙을 무장합니다. 반드시 부활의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또 다시 오신 예수의 재림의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재림의 신앙까지 재림 이후에 또 천년왕국, 백보좌 심판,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이렇게까지 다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장성 믿음만 돼야지 갈 수가 있습니다. 어린아이와 초보자리라 화가 있다 합니다. 마지막 종말 때는 이 말씀을 많이 듣고 많이 읽고 말씀대로 지킬 때 믿음이 쑥쑥쑥 자라나는 것입니다. 겉에 나이는 우리가 한게 있어도 속사람은 예수 그리스도까지 자라나는 것입니다. 아멘. 이 방송을 듣는 우리 성도 사명자, 신자, 신학생 생도 여러분, 이 아브라함의 오대 신앙을 반드시 저 여러분들 가지고 부활의 신앙으로 앞으로 아브라함까지 시험 하나님이 저 여러분도 시험을 안 하겠습니까? 저도 시험을 당하고 여러분도 시험을 당합니다. 이제 시험에 통과만 할 때 하나님의 그 엄청난 축복을 주는 걸 믿기 바랍니다. 아멘. 반대로 원수 마귀도 시험합니다. 왜? 시험에 넘어뜨려서 자꾸 그냥 어두운 데로 끌어당기려고 주의적 목사도 총회장도 회장, 학장도 다 시험을 당합니다. 여러 가지로 거기에 걸린 사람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음란에 걸리고 물질에 걸리고 명예 욕심에 걸리고 이 마귀 사단이 여기 마태복음 사 장에 보니까 예수까지 시험을 합니다. 이것들이 창조주 하나님이신 예수까지 시험하는데 저 여러분들 시험을 안 하겠습니까? 예. 그러나 아브라함의 신앙과 믿음을 가지고 부활의 신앙과 믿음을 가지고 재림의 신앙 무장을 가지면 넉넉하게 통과하여 엄청난 축복을 다 받아들이는 저 여러분들 다 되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나이다. 축원합나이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월달 마지막 주 금요 오예배 맞이하여 오늘도 귀한 또 창세기 이십이 장의 아브라함의 믿음과 신앙을 또 시험을 통과하여 엄청난 하늘의 별 같은 자녀와 땅의 모래 같은 자녀 믿음의 조상이 된 걸 말씀을 상여 감사하리옵나이다. 히브리서 기자 말씀은 아브라함 신앙이 어떤 신앙을 가졌기에 부활의 믿음의 신앙을 가지고 자기 자 독사도 거뜬히 번제에 되어 시험에 통과하여 이렇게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 시간 또 방송에서 저와 여러분도 시험에 통과하여 축복받는 저 여러분 다들을 믿사오며 모든 영광 돌리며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